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제가 여자친구 포토북 이렇게 왔는데요. 저는 총 34,000원에 구매를 했어요. 엄청 싸게 구입을 했는데요. 한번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여기 지프렌드 더 1스트 포토북 소원 예린이나 유주 신비 엄지 이렇게 써있고, 이 여자친구 이렇게 써있고요. 여기 옆에는 이렇게, 뒤에는 이런 식으로 있습니다. DVD도 있나요? DVD도 있네요. 뜯어볼게요. 됐어. 이게 때가 탈 것 같아가지고 조금 조심스럽게 해야 돼요. 이렇게 열리거든요. 이렇게. 아, 너무 이뻐. 일단 이렇게 빼. 아, 케이스는 빼고. 아, 너무 이뻐. 저는 일단 포카랑 그런 거는 일단은 나중에 보고요. 아, 너무 이쁜데? 여기 이렇게 시작하겠습니다. 일단 이게 DVD인 것 같네요. 이렇게 열면 CD가, 저는 배송이 총 이틀 만에 왔고요. 어휴, 이렇게 있습니다. 역시 소스뮤직은 CD를 그렇게 이쁘게 못 만들어요. 이렇게 있고, 이게 매우 엄청 비싼 아이기 때문에 제가 엄청 싸게 할인을 해서 산 거거든요. 정말 쓸데없는 사진이네요. 소원 언니. 아, 너무 이뻐. 아, 너무 이뻐. 예린 언니 너무 이뻐. 아, 너무 이뻐. 이건 예린 언니 초점에 맞춰진 사진이네요. 안 샀으면 진짜 후회할 뻔했다. 유주 언니, 유주 언니, 신비 언니, 엄지 언니. 아, 너무 이뻐 진짜. 여기가 근데 일본인가? 어디지? 아, 신비 언니 너무 이쁜데? 이게 좀 쓸데없는 사진을 넣었을까? 아, 너무 이쁘다. 이렇게. 아, 이거 너무 이쁘다. 예린 언니가 이번에 진짜 잘 나왔어요. 그래서 아, 너무 귀여워. 아, 너무 이뻐. 너무 이뻐. 아, 너무 이뻐 진짜. 아, 이건 누구의 발일까? 아, 저 포카 예린 언니 나왔으면 좋겠는데. 아, 이거 너무 이쁜데. 아, 너무 이쁘다 진짜. 알로하. 아, 너무 이쁘다. 와, <laughs> 실화냐? 너무 이쁜데? 뭐야, 왜 예린 언니가 없지? 뭐야, 왜 예린 언니가 없어? 아, 여기 있구나. 어, 너무 이쁜데? 아, 진짜 대박이다.
너무 다 공개하진 못할 것 같아요. 너무 많아서 다 공개하지 못할 것 같고요. 아, 세 컨셉이 있는 것 같아요. 세 개의 컨셉. 너무 이쁘다. 너무 이쁘다. 이런 식으로 약간 스포티한. 아, 네 개인가 컨셉이? 아, 너무 이뻐. 아, 너무 이뻐. 아, 너무 이뻐 진짜. 아, 너무 이뻐. 너무 이뻐. 너무 이뻐. 아, 진짜 이 컨셉 레알 대박. 마지막에 어떻게 끝나지? 이 사진으로 끝나네요. 이렇게 아까 무슨 사진도 있었는데, 아이고 죄송합니다. 여기 이렇게 만드신 분들 이제 여기 보시면요, 이제 좀 이렇게 1위 하면은 말하는 분들이 거의 다 있어요. 소성희 대표님, 이현 팀장님 뭐 이렇게 다 있고요. 이현 팀장님은 제가 한번 본 적이 있어요. 본 적이 있어요. 이 사진이에요, 이 사진. 되게 예쁘다. 그리고 마지막은 이렇게 하얀색 백지로 끝납니다. 드디어 이제 여러분들이 기다리시고 기다리시던 유지 언니가 나왔어요, 포카는. 오, 이런 식이구나. 유지 언니. 아, 왜 초점이 왜 이렇게 안 맞지? 유지 언니 나왔고, 이거는 다 공통적으로 들어있는 엽서입니다. 네, 그러면 이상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